이번 스터디는 텔로스 일 권 구 장 텔로스의 동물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백삼십팔 페이지, 백삼십구 페이지에 대한 리딩과 이어지는 리더 대사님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말하건대 동물들은 여러분과 똑같이 되풀이하여 지상에 육화됩니다. 동물들의 태어남은 언제나 우주라고 하는 훨씬 거대한 전체가 보다 확장하고 발전하는 현상의 일환입니다. 동물을 포함한 우리 모두의 진화는 대단히 광대하고 경이로운 거대한 빛의 존재가 발전 확장해가는 것이고, 여러분이 참다운 신성에 대한 깨달음이 열릴 때 비로소 당신들은 절대적인 경외감 속에 서 있게 될 것입니다. 다차원의 상태라는 개념은 여러분의 삼차원적 마음의 한계로 인해 완전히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채로 남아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상태에 있는 신이라는 존재의 특성은 끊임없이 창조하고 보다 넓은 영역과 다양한 표현으로 스스로를 영원히 확장하고 확대해 가는 것입니다. 동물의 왕국은 단지 이런 신의 수많은 무한한 팽창 현상 가운데 한 측면일 뿐입니다. 친애하는 이들이여, 이처럼 모든 것은 전체인 신의 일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대생명의 한 부분을 손상시킬 때 당신들은 자기 자신이 포함된 전체를 해치고 있는 것입니다. 깊은 내면의 차원에서 볼 때 모든 동물들은 거대한 지성을 가지고 있고 인간이 현재 이해하고 있는 바를 통해 상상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모든 동물은 모든 인간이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로 일종의 대령 또는 신성이 고등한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은 인간과는 약간 다른 상태입니다. 따라서 동물들은 또한 훨씬 거대한 의식체의 팽창 현상이고 신성의 또 다른 한 측면인 것입니다.
아, 지금 아주 중요한 장인 것 같아요. 왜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어, 깊은 내면의 차원에서 볼 때 모든 동물들은 거대한 지성을 가지고 있고 인간이 현재 이해하고 있는 바를 통해 상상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모든 동물들은 어, 모든 인간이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로 일종의 대령 또는 신성인 고등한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은 인간과는 약간 다른 상태입니다. 따라서 동물들은 또한 거대한 어, 의식체의 팽창 현상이고 신성의 또 다른 측면인 것입니다. 이제 어, 동물하고 인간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거는 이는 개별적인 영혼으로서 개별 자아, 그러니까 개체적인 자아적인 측면에서의 개별 영혼의 어떤 속성이 있다면 동물 같은 거나 뭐 곤충들은 집단 영혼인 경우가 많거든요. 하나의 집단의 텔레파시처럼 어, 여왕이라든가 어떤 그 동물들의 집단적인 어떤 진화의 공동의 장을 이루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지 우리가 이제 지금 인간적인 시야로 동물이라든가 곤충이라든가 어, 그렇게 봤을 때 판단할 수 있는 건 인간적인 거죠. 그런 이제 원래 우주적인 관점이나 신성의 측면에서는 그 모두가 어떤 신의 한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그 본질적인 걸 봤을 때 우리도 지금 어떤 어, 개체적으로 자아의 입장에서 우리가 어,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주인으로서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경험을 통해서 인식하고 있지만 그 내면에 있는 신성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보고 있는 것보다 더 초월적인 어떤 관계, 어, 제가 텔로스를 들어갈 때 지금 이 장면이 다 한 저번에 텔로스에 들어가는 장면 이야기할 때 어, 그때 이제 제가 자각했던 게 이 내용이거든요. 원래는 이제 어, 저 돌문을 참석해야 돼. 내가 빛으로 바뀌어 들어가야지 하는 입장에서 어, 내가 이거 마이트라님이 딱 공중에 있고 제가 딱 할 때 그때 이제 모든 티끌이라든가 허공에도 모든 어떤 생명체 그리고 돌에도 신성이 있다는 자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 순간에 나도 깨어있고 어, 이 모든 이 공간과 이 어떤 유생물, 무생물 할 것 모든 내면에 있는 본질적인 시선과 내가 합일한 상태에서 그 입장에서 뭐 우리가 하나 된다면 그것은 어떤 통과의 개념이 이 더 초월적이고 더 현실적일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나만 이 또 어떤 문이 열려가지고 들어가는 어떤 그런 삼 차원 인식 내에서 그 어떤 차원의 문에 대한 개념이 좀 더, 어, 높은 차원에서 이해하게 되면서 더 현실적으로 와닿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때, 어, 제가 체험했던 어떤 신성을 체험했을 때의 그, 그때의 상태, 그때의 그 경험들이 있었을 때의 어, 존재 상태가 있었거든요. 근데 불현듯 잊고 있다가 그때 그 생각이 탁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 이제 우리 한금백구님하고 같이 오다가 한금백구님이 이제 항상 차를 이제 운전하시다가 조금 접촉사고라든가 그런 일이 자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아, 이 차는 살아있다고. 우리가 보는 것보다 무생물 같지만 의식이 있다는 거죠. 솔직히 내가 운전하고 있지만 내가 이 차와 잘 교감한다면 이 차가 나에게 그 어떤 위험이나 어떤 피할 수 있는 그를 주기 때문에 교감을 더 신성하게 해야 된다. 음, 우리가 이제 단지, 어, 지금 현재 의식보다는 그래서 이름도 지어주고 하늘 이름을 지어줘야 된다. 유자를 붙여서 하늘 이름을 지어주고, 우리가 보는 게 습관이 있잖아요.
음.
어떤 운전하거나 어떤 어디를 가거나 어떻게 말을 하거나 어떤 자기 고유의 틀이 있잖아요. 그런 사고 체계가 인식의 작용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우리가 다 인식하지 않은 무의식적 측면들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이 세상에 이거 보이지 않는 그 이면에 어 이제 이 여기 물론 이제 이제 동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우리가 있는 모든 것은 살아있다는 거죠. 여기도 보면 우리 홍왕기님이 준 수정, 그때 센터에서 수정을 선물 받았을 때 각자 뭐 여러 가지 이제 큰 거 받은 사람도 작은 것도 받아 있고 막 그랬는데, 이 어떤 어, 이 모든 게 생명과 의식이 있다는 거죠. 본질적으로 빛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장이 주는 어떤 중요한 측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성과 그리고 상위의 어떤 측면, 그런 것들이 하나로 다 신의 어떤 신성한 어떤 그 안에는 다 뭔가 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초월적인 뭔가의 큰 끈끈한 어떤 결합되어 있는 연관이 있고, 단지 이제 진화하는 어떤 특성이 좀 다르다는 거죠. 염주를 하나 더 샀어요. 하나는 이제 나무로 된 것 선물 받고, 하나는 이제 광석 돌로 된 거예요. 하나는 나무, 강물로 된 걸 하나를 해야 되겠다. 저하고 뭔가 탁 이제 매치되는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 여러 개 중에서. 그래서 뭔가 내면에서의 어떤 어, 교감되는, 그게 이제 이게는 어떤 표면적인 그런 거지만 어, 신성의 측면에서의 뭔가 이렇게 교감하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염주라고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그리고 나의 내면도 그렇고 뭔가가 이래 이 무한한 어떤 이 법의 진리 속에 있는데, 나는 이제 어, 그냥 항상 하느님과 내가 신성한 측면에 있을 때는 그 모든 것들이 조화롭고 걸림이 없고 안, 모든 그게 있는데, 내가 망각하거나 잃어버릴 때 내가 제한된다는 걸 많이 느끼기 때문에 내면에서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뭔가 이거 그걸 해야겠다. 지금 이래 항상 제가 이제 경이로움을 느낄 때가 있거든요. 모임할 때. 물론 제가 이제 겉으로는 우리 형제들하고 소통할 때 이제 표면적인 대화를 하는 것 같아도 항상 어, 근원 하느님 계시기 때문에 우리 형제 대사님의 신성한 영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어, 사유하게 되고 깊이 이제 존재적인 측면에서 교감하려고 하는 게 이제 제한테는 뭔가 하나의 어, 보이는 의식보다도 어떤 내 내면에 우리가 표면 너머에 있는 그 신성한 어떤 교감, 그런 말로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또 그런 부분에 내가 제가 주제로 이야기는 하지 않더라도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 것이다. 근데 현실적으로 모르죠. 전혀. 그래도 어떤 신성한 측면에서의 믿음이나 어떤 그 믿음을 넘어선 어떤 현존, 그 다음에 어떤 신뢰, 소통, 이런 측면들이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장에서 아마 시사하는 바가 지금 제가 어떤 최근에 느꼈던 그런 측면들에 관한 걸 다시 한번 이야기하기 위한 것 같아요.